요즘 뭘 발라도 피부가 당기거나 열감을 느끼신다면 고민하지 말고 이건 꼭 사세요. 코스트코 온라인에 입점한 goodal 히알루론 soothing 앰플과 soothing 크림이에요. 앰플은 수분을 머금은 촉촉한 제형으로 피부에 닿자마자 시원한 느낌이 드는데요. 열한 가지 히알루론산이 함유되어 있어 피부 속까지 수분을 촉촉하게 채워줘요. 낮에 활동하다 보면 열감이 올라올 때가 종종 있는데요. 아이스 어성초 추출물이 수분 공급뿐 아니라 쿨링 효과가 있어 열감이 있는 피부 온도를 빠르게 낮춰줘요. 피부에 밀착되면서 흡수도 빠르고요. 발랐을 때 끈적이지 않아서 좋아요. 히알루론 soothing 크림은 상쾌한 느낌의 젤 타입으로 바르면 차르르 퍼지면서 밀착되는데요. 발림성이 굉장히 좋아요. 디판테놀 다섯 가지 세라마이드가 손상된 피부 장벽을 개선하고 백 시간 동안 수분을 유지시켜줘요. 낮에는 소량만 발라도 속당김이 없고요. 쿨링 진정 효과가 뛰어나서 더운 여름 피부 열감을 식히기에 정말 좋아요. 지금 코스트코 온라인에서 앰플은 이십육 달러 구십구 센트, 크림은 이십구 달러 구십구 센트로 할인 판매 중이에요.